자, 자연수가 된다 했으니까 딱 봐도 n은 뭐 해야 되나 무조건 이 곱하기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어야 되겠지?
네.
두 번째, 야가 자연수가 된다 했으니까 n은 마찬가지 뭐 해야 되나? 삼 곱하기 어떤 자연수의 세제곱이 돼야 돼.
세제곱. 아, 네.
됐나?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되지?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봐봐. 이게 같아야 되는데 여기는 아무리 봐도 그러니까 여기는 이가 있지? 얘는 아무리 봐도 이가 없지?
네.
그러면 L에 이가 있다고 생각할게. 그러면 L에 이가 있다고 생각하면 이가 몇 개 있노?
세 개.
세 개 있는 거니까 K는 무조건 또 뭐가 이가 몇 개 있어야 되나? 한 개 있어야지.
세 개.
K, K, K. 그래야 이 한 개, 이 두 개 나오지 무조건.
그쵸.
그 다음 밑에는 삼이 있지? 그럼 위에도 무조건 뭐 해야 되나?
삼.
삼이 있어야지. 위에 삼이 한 개 이렇게 있다. 삼이 한 개 이렇게 있으면 결국 삼이 몇 개 있는 거고?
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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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있지?
두 개.
근데 지금 하나밖에 없지?
네.
그럼 일단 더 많아야 되니까 L도 뭐 해야 되나? 삼이 하나 있어야 되겠지? 그럼 결과적으로 L은 삼이 몇 개 있는 거고 지금?
네 개.
L 세 개, 요거니까 삼 네 개 있는 거 돼버리겠지?
네.
그럼 이거 뭐 있어야 되나?
제곱.
삼 한 개만 있으니까 제곱이 있겠지. 제곱이 있어야지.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해야지 뭐 한다. 숫자 딱 맞다. 해서 이거는 이 곱하기 뭐? 십팔 제곱 또는 야는 삼 곱하기 육의 세제곱. 이렇게 숫자가 딱 맞아진다고. 어떻게 돼 결과적으로? 이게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삼의 몇 제곱?
세제곱.
오케이, 이렇게 맞아진다고. 됐나?
네.
어. 됐지?
네.
어. 똑똑하네.